인도양에서 발생한 원양어선 살해 사건을 계기로 원양어선의 운영 실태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원이 사십 퍼센트에 이르고 있는데도 언어와 문화의 차이로 인한 선상 갈등 대책은 거의 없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케이엔엔 황보람 기자입니다.
선상 살인 사건이 발생한 광현 팔공삼 호는 현재 빅토리아항 동쪽 오백팔십 킬로미터 해상을 지나고 있습니다. 살인 용의자인 베트남 선원 두 명을 포함한 모든 선원들은 선박 갑판 위에 모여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국 국적의 항해사가 정상적으로 운항하고 있으며 동승하고 있는 베트남 선원 및 인도네시아 선원도 안전에 협조하면서 모항으로 입항 중에 있습니다.
해경 수사팀은 유족과 함께 현지로 출국해 다른 선원들의 공모 여부 등 사고 경위를 면밀히 조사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외국인 선원과의 선상 갈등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국내 선원 가운데 외국인 선원이 사십 퍼센트에 이르는 상황에서 고강도 노동과 문화 차이 등으로 인해 이 같은 사고가 언제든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선장이 지키고 뭐 이러는데 그 외국인들은 부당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하지만 이 같은 우려에도 선상 갈등을 예방할 대책은 없는 실정입니다. 당국은 갈등 예방 가이드북조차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Certification 받은 사람만이 이렇게 사관으로 승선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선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정착되지 않는.
전문가들은 또 외국인 선원의 고용과 인권 문제 등에 대한 전반적인 검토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케이엔엔 황보람입니다.